서울역 100주년 100% 즐기기 2탄! 서울역의 최고급 레스토랑이 1925년 경성역에 양식당 그릴이 개업했어요. 그것도 1층이 아닌 넓은 경치를 바라볼 수 있는 2층에 자리를 잡았답니다. 역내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하고 높은 천장과 화려한 샹들리에까지 보유, 한 번에 200명이 식사할 수 있는 규모였기 때문에 요리사가 수십 명, 많게는 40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각 테이블에는 은촛대가 놓여 있었고 그 은은한 촛불 아래서 식사와 커피를 즐기며 모던 보이와 모던 걸들이 대화를 나누던 만남의 장소였답니다. 소설가 이상, 박태원도 자주 그릴을 찾았기 때문에 소설에도 등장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정찬 가격이 무려 3원 20전! 당시 설렁탕이 15전이었던 것에 비해 너무 비싼 값이었기 때문에 커피 한 잔만 시키고 마감 때까지 머물다 가기도 했다고 해요. 사람도 음식도 이야기도 특별했던 그곳. 서울역에 담긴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제24회 서울역사학술대회를 지켜봐 주세요.